자, 또 출발. 십사 번.
네.
<clears throat> 자, 페이지 삼십팔 쪽에 십사 번 보면요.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영인 십인데 어, X, Y, Z가 모두 음이 아닌 정수해의 개수. 음이 아니면 얼마 이상이지?
영 이상.
영 이상이고 정수라고 했으니까 빵 개, 한 개, 두 개 딱딱딱 끊어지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일 번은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십이니까 구슬 열 개 던지자는 소리야. 그래서 음이 아니라고 하는 거는 얼마 이상이야? 영 이상이지.
네.
한 개가 더 안 들어가도 돼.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영 이상이니까 밥그릇 세 개에다가 몇 개 던지는 것 뿐이야.
열 개.
열 개 던지는 것 뿐이죠. 이렇게. 됐어?
네.
그러면 삼 에이치 십이니까 둘이 더하면 십삼, 십이 씨 십이 되나요?
네.
그 다음에 자리 바꾸면 십이 씨 이가 되겠죠. 그래서 뭐 육십육 이렇게 나오겠네. 자, 두 번째 봤더니 모두 뭐라고 주어져 있어?
자연수.
자연수라고 있다면 일 이상이죠. 자연수는. 요게 포인트야. 그럼 일 이상이니까 아까 했던 거 적어도 하나 먼저 들어가야 되지?
네.
이렇게 하나씩 미리 담가 놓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열 개 중에 하나씩 담그면 몇 개만 더 던지면 돼? 일곱 개. 그래서 얘는 삼 에이치 칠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됐니?
네.
그러면 요거 뭐 십이고 구 씨 칠, 구 씨 이가 돼요. 자, 여기서 옵션 들어가자. 어, 모두 짝수. 자, 일단 영 이상의 모두 짝수다. 짝수라고 해주는 거는 여기 봐야 돼. 왜 이걸 봐야지? 시험 문제가 안 나와. 짝수라고 하는 거는 몇 개씩 던지는 거야? 이, 사, 육, 팔.
네.
몇 개씩 묶어?
두 개씩.
두 개씩. 그래서 일 번 영 이상이다 이렇게 되면 구슬이 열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씩 묶여져 있는 거야.
예.
그럼 구슬이 총 몇 개 되는 거니?
다섯 개.
다섯 개 되는 거야. 다섯 개. 이해됐어?
네.
그러면 얘는 갑자기 얼마로 바뀌어? 삼 에이치 오로 바뀌는 거야. 오케이?
네.
이 이상. 자, 이번에 영 이상이 아니라 이제 자연수 짝수라고 쳐봐. 자연수 짝수는 일이 없지.
네.
그럼 얘는 그릇이 이제 어떻게 모아야 돼? 최소 몇 개씩은 당겨져 있어야 돼. 두 개씩은 이렇게 당겨져 있어야 돼. 그럼 이제 몇 개 남지? 네 개 남지.
네.
네 개 남기는데 그게 하나씩은 못 가. 하나 들어오면 얼마 돼버려?
홀수.
삼 돼버리지. 그치? 홀수 돼버려. 그래서 얘도 역시 두 개씩 묶여져 있는 이 구슬이 몇 개가 있는 거야? 두 개. 얘네를 던지는 거야. 그래서 얘는 삼 에이치 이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엑스, 와이는 홀수고 뭐 와이는 짝수다 뭐 이딴 거 나올 때 홀수 짝수 이야기 나오면 니네 뭐만 기억하면 돼? 이렇게 두 개씩 묶어서 뿌리면 된단 말이야.
뭔 소리인지 알겠어? 네, 요거 좀 정리를 좀 해놓으세요. 네. 최근에 모의고사에서 본 것 같아서 이제 두 개씩 묶어서 뿌리는 거. 네. 두 개 단위로 날아다녀야 되지. 뭔 소리인지 이해되니?
네.
뭐 선생님이 홀수 자연수는요. 아니 홀수 자연수는 저기가 뭐라고 해야 돼? 하나씩 미리 담가놔야 되잖아. 그러면 두 개씩 묶으면 십이 안 나와. 그래서 그거는 내가 안 건드린 거야. 뭔 소리인지 알겠어? 그래서 짝수만 했습니다. 자, 그 밑에 육십오 번은 똑같은 거지, 그치?
음.
사 에이치 팔에다가 밑에 거는 사 에이치 사가 되겠다. 그쵸? 음, 그 밑에 육십육, 육십칠 해볼게요.
경우의 수가 넘어가면 뭐 뒤로 뭐 확률이겠지. 어차피 똑같은 거잖아. 그치? 전체 경우의 수분의 그 경우의 수가 확률이니까. 경우의 수는 확실히 좀 서야 돼. 뽀갤 때 있으면 확실히 뽀개주고, 그리고는 곱하기고, 또는은 항상 더하기고요. 자, 음이 아닌 정수 해의 개수가 백오랍니다. 음이 아니니까 영 이상이지, 그치?
네.
그냥 삼 에이치 엔이 되겠네요. 맞아?
네.
이게 육십육 번입니다. 그럼 얘가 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씨엔 이렇게 되겠지.
네.
그러면 여기서 볼까? n 플러스 이 씨엔이죠. 그쵸?
네.
자, 여기서 이제 그거 하나 들어가면 되겠네. 엔씨알이나 엔씨엔 마이너스 알이나 둘이 어때요?
같은.
네, 이거에서 이거 뺀 거 같단 말이야. 그럼 n 플러스 이 c 누구하고 같아?
이.
이가 되겠지. 그런데 이게 얼마래?
오.
백오, 백오, 요 두 칸이잖아 어차피, 그치?
네.
그러면 요렇게 곱해서 이, 일 들어온 거 아니야. 맞아?
네.
그럼 얘가 이백십이, 일이었겠네. 그쵸?
네.
연속해서 곱해서 이백십 되는 애가 누구야?
칠육오.
십육 곱하기 십오? 십오, 십사?
칠육오.
십오, 십사.
아.
두 칸짜리야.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야 돼? 십오, 십사에 이, 일이니까 백오가 나왔겠죠. 그쵸?
네.
됐어?
네.
두 칸짜리야, 재현아. 여기 두 칸짜리. 오케이?
네.
그러면 n 플러스 이가 얼마야? 십오. 그러면 n은 얼마가 되겠어?
십삼.
십삼. 이렇게 떨어져야겠죠. 뒤에 두 칸.
네.
여기서 또 들어온 게 이게 들어왔네. 엔씨알하고 엔 마이너스 알 같으니까 여기에서 이거 빼줘서 이로 찾아낸 거야. 오케이?
네.
네. 많이도 뽑았네요. 세 개밖에 없는데. 자, 육십칠 번. 엑스와이 더하기 Z까지 해서 이 이하인 음이 아닌, 그럼 영 이하라는 거잖아. 영 이상이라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봐봐. X 밥그릇, Y 밥그릇, Z 밥그릇인데 얘네 하나도 안 던질 수도 있어. 셋이 다 더해서 영일 수도 있어. 맞아?
네.
그래서 R이 영일 때 몇 가지?
한 가지.
영, 영, 영이니까 됐어요? 그 다음에 셋이 더해서 일 하나 던질 수도 있지.
네.
그치?
네.
맞아? 그러면 하나 던지는 건 어디야?
세 가지.
삼 에이치 일이니까 삼 씨 일 몇 가지?
세 가지.
세 가지. 다 더해서 이인 경우도 있겠죠. 그쵸?
네.
그러면 밥그릇 세 개에 두 개 던지니까 삼 에이치 이. 둘이 더하면 오. 사 씨 이 해서 여섯 가지 이렇게 되겠다. 또는이니까 다 뭐 해주면 되겠어? 더해줘서 총 열 가지가 되겠죠. 이해됐니?
네.
자, 십오 번 어디서 뭐 봤던 문제처럼 생겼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얼마 이상이라는 거야? 영 이상이라는 거죠. 일단 됐죠?
네.
자, A, B, C, D 순서쌍입니다. A, B, C, D 중에서 두, 몇 개가 영이래? 두 개가 영이래요.
두 개.
네, 사 씨 이부터 들어가야겠네요. 영 되는 하나도 안 들어오는 애들 두 개 뽑아줘야지 이렇게, 그치?
네.
그 다음에 그럼 나머지는 영이 되면 돼, 안 돼?
안 돼.
안 돼. 그래서 미리 몇 개씩 담가놔야 돼?
이십.
한 개씩 담가놔야 됩니다. 그리고 토탈 총합은 얼마야? 십이야. 한 개씩 담가놨으니까 몇 개 더 던질 수 있죠?
여덟 개.
여덟 개를 던지는데 중요한 게 있어. 얘네한테 못 던져. 여기한테만 몇 개 던질 수 있어?
여덟 개.
여덟 개. 그래서 여기가 이 에이치 팔입니다. 저 친구들한테는 들어가면 돼, 안 돼?
안 돼.
안 돼요. 요렇게 식이 정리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사 씨 이면 육인가요?
네.
구십팔, 구십, 구십팔, 구십일, 아홉 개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토탈 답은 뭐가 돼? 오십사 개가 되겠네요. 밑에 육십팔, 육십구 정신 차리고 풀어봐 이거. 중복조합도 끝물이구만. 슬슬 문제가 길어지는 거 보니까. 육십팔 번 자연수에 줄 쳐놓고. 음. 크거나 같은이 들어와 있네. 뒤에 사십 페이지하고도 이어지는 내용이네.
우리 예전에 경우의 수 할 때 자동정렬 기억나? 자동정렬? 뽑으면서 얘네가 갈 자리가 있어. 그게 자동정렬이지.
음.
지금 육십팔, 육십구는 둘 다 제목을 붙이면 자동정렬이야. 중복조합과 그냥 조합의 자동정렬. 는이 있으면 중복조합, 는이 없으면 그냥 조합. 네. 요거가 돼야 뒤에 함수도 되겠다. 음, 못 풀 거라고 생각합니다. 문제 해석부터. 포인트는 네 글자. 자동정렬. 지안, 자동정렬의 뜻이 뭐야?
한 개 채워지면 한 개 자동적으로.
그냥 지네들이 갈 자리가 있는 거야. 선택만 하면. 네, 교과서 연습 문제 정도 되겠네요. 음. 아이, 연필로 풀라니까 왜 자꾸 또 볼펜으로 자꾸 활짝 뜨냐. 새 책인데. 야.
근데 여기는 선생님 필기해야 돼가지고 볼펜 조금.
문제는 연필로 풀어.
그래서
음, 필기는 볼펜으로 하더라도. 공부 못하는 애들이 그 컴싸로 풀고 그 화이트로 지우잖아, 그거. 야, 나 수학 시험지 이렇게 걷다 보면 진짜 컴싸로 풀고 온 애들 보면 진짜 속상해. 음. 지가 막 풀고 막 덮여가지고 문제도 안 보이고. 확률과 통계는 필기할 게 좀 있어요. 음, 문제 푼 순서 그때그때 좀 달라질 수도 있지만 큰 틀은 그대로니까 그걸 익혀야 돼. 어? 나 확률과 통계 이거 우리 지금 이거 세 번째 시간이구나. 나 첫 번째 거 조회수 십 넘었다?
오,
누가 본 거지? 니네 아니잖아.
한번 봤어요, 선생님.
그래? 성혁이가 한 번.
경사 올리겠습니다.
뭐?
경 경사 올리겠습니다.
경사는 뭐야?
축제 열겠습니다, 선생님.
어?
십 회 넘기신 기념으로.
야, 바로 이틀 만에 십 회 넘었어.
어,
음. 그럼 뭐예요? 구독자가 열 명도 안 되는데. 꼭 이, 끝에 인사할까?
네,
좋아요, 구독 힘이 된다고? 하지마.
네, 네,
없어 보이지? 뭐 내가 그걸로 뭐 할 거라고 그걸 부탁해, 그치?
네.
음.
근데 자동정렬 할 때 그냥 순서대로 그냥 다 세면 안 되나요? 크게 안 나오잖아요, 근데 수가.
이제 뒤에 숫자가 커지면 엄청 커지죠.
어.
제가 육십팔 번 보니까 답이 여섯 개니까 육 에이치 삼이거든? 육 에이치 삼은 팔 씨 삼이니까 팔, 칠, 육, 오십육까지인데 쓸 자신 있어? 음.
일삼오육칠밖에 안 돼요.
음?
값이 홀수이다라면
십일까지 있잖아.
어,
그 여섯 개야. 근데 선생님이 지금 육십팔 번, 육십구 번을 하면서 지금 계속 떠들잖아. 누구한테 주력하라고? 태준아.
예?
네 글자.
자동 정렬?
그렇죠. 자동정렬. 뽑으면서 지네들이 갈 자리가 있어. 그리고 이제 결론부터 얘기하면 는이 있으면 중복조합 자동정렬이고요. 는이 없으면 그냥 C, 그냥 조합 자동정렬이야. 왜 그런 얘기를 했나? 육십팔 번 볼게요. A 곱하기 B 곱하기 C는 홀수지.
네,
그러면 셋 다 뭐가 돼야 돼? 무조건.
홀수.
홀수가 돼야 됩니다. 짝수 들어오면 돼요? 안 돼요?
안 돼요.
네.
안 됩니다. 그러면 나 조건에 봤더니 십이보다 작거나 같은 홀수지. 그치?
네,
예.
그러면 A, B, C인데 얘네들은 홀수니까 일, 삼, 오, 칠, 구, 십일 몇 가지야?
여섯 가지.
여섯 가지.
여섯 가지인데 는이도 있죠.
네,
그러니까 같아도 상관이 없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동정렬 중복조합이야. 는이 있으면 자동정렬이야. 자, 일, 삼, 오, 칠, 구, 십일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세 개 뽑아봐.
일삼오.
일, 삼, 오. 그럼 얘가 일이 되고 삼이 되고 오가 되는 거야.
아,
중복을 허락해서 뽑아봐. 칠, 칠, 구. 그럼 어떻게 돼? 칠, 칠, 구. 이거밖에 안 돼. 자동정렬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?
네.
그래서 이 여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 뽑는 거하고 똑같아. 세 개를 뽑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네가 마음에 드는 거 삼, 삼, 칠. 그럼 어떻게 돼? 삼, 삼, 칠 정해져 있어. 삼, 구, 구요 선생님. 삼, 구, 구. A, B, C에 갖다 그냥 넣으면 돼. 자동정렬. 어? 그럼 결국 선생님, 아, 여기 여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는 거구나.
세 개.
세 개를 뽑으면 가지는 거야. 함수하고 똑같아. 자동정렬입니다. 그래서 이게 구 씨니까 팔 씨 삼, 팔, 칠, 육, 이로 삼, 일로 나누니까 오십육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
C 눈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? 눈이 어,
이게 그 밑에 거 봐야지.
근데 왜
음.
그릇이 여섯 개예요?
아닙니다. 그냥 N개에서 뽑는다고 생각해야지. 여기 그릇으로 가면 안 되지. 엔에이치알이 뭐야? N개에서 R개를 뽑는 거지, 그치?
네.
그냥 단순하게 가야지.
아, 네.
무슨 소리인지 알겠어? 자, 그 다음에요. 일, A, B, O, C, 는 있네. D, 십입니다. 다 따로따로 갈 거예요. 자, 여기 봐.
여기 는이 있어서 요 에이비 말이야. 에이비. 는이 없지.
네.
는이 없는 건 단순 조합이라 그랬고요. 는이 있는 건 선생님 뭐라 그랬어? 중복 조합이라 그랬단 말이야. 맞아? 그럼 봐봐. 이거 봐야 돼.
네.
일보다 크고 오까지 올 수 있지.
네.
이, 삼, 사, 오야. 두 개 뽑아봐.
이, 사.
이, 사?
네.
그럼 얘가 이고 얘가 누가 돼?
사.
사. 사, 오 뽑아봐. 얘가 사가 되고 얘가 누가 돼? 오. 넷. 그냥 조합 자동 정리만. 는이 없기 때문에 그냥 얘는 사 씨 이가 되는 거예요. 두 개 따로따로 뽑아야 되니까. 는이 없다는 소리는 둘이 다르다는 거야. 그러니까 몇 개를 뽑아야 돼?
두 개.
두 개. 내가 만약에 선생님 이, 사 뽑았어요. 그럼 얘가 이고 얘가 뭐야? 사. 내가 삼, 오 뽑았어요. 그럼 얘가 삼이고 얘가 얼마야? 오. 그래서 는이 없으면 그냥 조합인 거야. 됐어?
네.
여기 잠깐 고개 좀 이따 숙여. 여기 봐. 여기서는 C, D 십인데 는으로 묶어져 있어. 그치?
네.
근데 오보단 뭐 해야 돼? 커야 돼. 그러면 육, 칠, 팔, 구, 십까지 올 수 있단 말이야.
네.
근데 여기는 눈이 뭐가 있어? 는이 있단 말이야. 그럼 얘가 육, 육 와도 된다는 거야. 그럼 이 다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를 뽑으면 된다? 두 개를 뽑으면 된다. 내가 팔, 구 다른 거 뽑아도 팔, 구고 내가 칠, 칠 뽑아도 칠, 칠, 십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. 이해되니?
네.
는이 없을 때는 그냥 조합이고요. 는이 있을 때는 뭐가 돼? 중복 조합이 되는 거야. 그 차이야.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?
네.
뭐 계산은 여기 육 곱하기 육 씨 이 십오 이렇게 오겠지. 그 차이를 집어넣어야 돼. 그래서 이 육십팔 번, 육십구 번에서는 뭔 이야기를 하고 있어? 포인트가 뭐야? 포인트를 잡아야지.
자동배열.
그렇지. 자동 배열, 자동 정렬. 오케이? 근데 니네 자동 정렬이란 말 익숙치 않나?
네. 함수 때려도.
아니 아니. 그래서 자동 정렬, 자동 정렬 내가 심어주는 이유가 니네 컴퓨터 할 때 우클릭해서 딱 누르면 자동 정렬 딱 하잖아. 아, 낯선 문자구나.
네.
선생님 니네가 익숙한 문자일 거라고 생각해서 자꾸 자동 정렬하는 건데. 자, 그래서 이제 육 번에 이제 함수의 개수가 가는 거죠. 여기도 이제 똑같이 자동 정렬입니다. 포인트는. 자, 일 번을 봤더니, 자, 여기 뭐 써놓고 갈까요? 일, 이, 삼에 사, 오, 육, 칠인데, 자, 일 번 x가 다르면 누구도 다르대. y도 다르다고 줬지, 그치?
네.
이게 뭐지? 일 대일 함수란 소리죠?
네.
그러면 여기 봐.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? 일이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?
네 개,
네 군데. 이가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?
세 군데,
세 군데. 삼이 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? 두 군데.
두 군데,
일 대일인 거 먼저 찾아냈고. 자, 이 번을 봤더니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. 엑스 원, 엑스 투, x가 커지면 함수값도 뭐 해줘라?
커요.
커져라. 여기서 쓰는 게 자동 정렬이죠. 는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네, 마음에 드는 거 태준아 세 개 뽑아봐.
사, 육, 칠,
그러면 사는 얘 거, 육은 얘 거, 칠은 얘 거야. 이해되니?
일,
그래서 여기는 사 씨 삼이 됩니다. 그냥 자동 정렬. 자, 근데 삼 번을 봤더니 x가 커져. 그치? 작아져도 상관없어요. 에프엑스 원, 에프엑스 투, y 값들은 뭐 해주래? 작거나 같다, 크거나 같다 상관없어.
네.
뽑아서 그냥 배열하면 끝이니까. 여기 크거나 같다. 는 있으면 뭐라 그랬어? 중복조합이라고 그랬지?
네.
예,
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중복을 하라고 해봐. 오, 오, 육이다. 오는 얘 거, 육은 얘 거, 육은 얘 거야. 이해돼?
네.
선생님, 육, 육, 육! 다 얘 거야. 이렇게. 이해됐어?
네.
그래서 얘는 네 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 뽑는 거야?
세 개.
세 개 뽑아주는 거죠. 이렇게. 되니?
네.
육 씨 삼, 답이 이십 개 이렇게 나오겠네. 이해돼?
네.
이게 중복조합이다. 오늘 중복조합을 멋있게 다 끝내버렸네. 음. 우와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연습 문제 숙제.